이 문제는 확통 선택 27번인데 주사위 두 개랑 동전 네 개를 동시에 던졌는데 나오는 주사위의 눈의 수에 곱하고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같대. 그러면 앞면이 나올 수 있는 동전의 개수는 4개, 3개, 2개, 하나지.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 이 뭐 0도 있을 수 있지만 곱이 0이 나올 수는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제 주사위의 두 개의 눈을 얘기했을 때, 그래서 주사위 두 개의 눈이 어떻게 나오면 되냐? 4 같은 경우는 1, 4 이렇게 나오면 되지, 곱이. 자, 또는 2, 2가 되지. 이거 완전 노가다지? 이렇게. 노가다인 것도 노가다인데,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는 거니까. 얘가 1, 2고, 얘는 2, 1이고, 얘는 1, 1이고, 이렇게. 자, 그래서 얘는 36분의 얘가 뭐가 되는 거지? 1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36분의 8이지. 이렇게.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만 세면 되는 게 아니야. 왜냐면 앞이 나오는 확률도 다 해줘야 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이 앞이 나오는 확률도 해야 돼서 2분의 1의 4승에 얘는 36분의 3 이렇게 해줘야 돼. 얘도 3이니까 2분의 1의 4승. 왜냐 앞이 3개, 뒤가 1개잖아. 그리고 앞이 3번이 나왔으면 언제 3번이 나왔느냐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이게 그렇잖아. 동전 4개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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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일 수도 있고 앞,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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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얘가 언제 앞이 나왔고 언제 뒤가 나왔는지를 결정을 해야 되잖아. 그런 애가 몇 개 있냐면 4C 3개 있다는 거지. 36분의 2. 이제 계산해야 되는 문제지 이거. 2분의 1의 제곱에 2분의 1의 제곱에 4C. 와. 아, 난 못하겠다. 얘 2분의 1에 1개니까 1승에 2분의 1의 3승 곱하기 4C1 곱하기 36분의 1. 이렇게 해서 다 더해주면 정답. 선생님 안 더할래. 알겠지? 이렇게 더해주면 정답이야.